역사가 오래된 곳인갑다. 고즈넉한 분위기 같아서 한번 와보고 싶었던 곳이에요.
아름다운 집이라 불리는 가실성당은 총 4시기로 구분되어집니다. 조선 대목구, 대구 대목구, 왜관 감목대리구, 그리고 대구 대교구로 크게 나눠지는데요. 설립 당시 기와집 성당을 시작으로 1924년에 주일 교황 대사이신 마리오 지아르디니 대주교님께서 이 성당을 방문하셔서 봉헌식을 하셨는데, 한국교회에서 처음으로 교황 대사가 교황님의 축복을 받은 성당이라 할 수 있습니다.
1895년 기와집을 성당으로 개축해 한국교회에서 16번째 성당으로 설립된 것이 가실성당 역사의 첫 시작이었습니다. 초대 주임 신부였던 하경조 가밀로 신부가 조선대목구장 뮈텔 주교에게 보낸 서한은 현존하는 최고의 본당 문서로 가실성당에 보존돼 있기도 하죠. 가실성당이 지금의 모습을 하게 된 건 대구 대목구가 설립됐을 쯤이었습니다. 가실성당 5대 주임으로 부임한 여동선 빅토르 신부는 당시 명동대성당 건축을 끝낸 박도행 신부에게 벽돌성당 설계를 맡겼습니다. 이렇게 지어진 적색 벽돌의 가실성당은 경상북도에서 가장 오래된 가톨릭교회 건축물로 여전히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가실성당은 이제 주보 성인이 안나 성녀입니다. 그래서 안나 성녀답게 제대 위에 어린 성모님과 함께 하신 안나 상이 있고, 종탑에는 안나 종이 함께 갇혀져 있습니다. 다른 성당에 비해 저희 감실 등은 촛불을 켜서 계속 그 기름을 넣어서 계속 유지되는데, 그 감실 등이 천장에 매달려 있습니다.
흔히 볼 수 있는 전기식 감실 등이 아니라 초에 기름을 부어 실제로 불을 밝혔는데요. 마치 오래된 수도원에서나 볼 법한 장면이죠.
한국 전쟁이 발발한 이후에 성 베네딕토 왜관수도원 신부님들과 수사님들이 이곳 왜관과 가실 성당에 정착하셔서 그 이후부터 저희 베네딕토의 왜관수도원 신부님들께서 계속 지금까지 사목활동하고 있습니다.
1952년 성 베네딕토회 수도자들은 6.25 전쟁을 피해 만주 연길 수도원과 북한의 덕원 수도원에서 이곳 경북의 가실성당으로 피난해 수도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성 베네딕토회 수도자들의 흔적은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었습니다. 직접 포도를 압축해 미사주를 만들고 빵도 손수 구워 제병을 만들었을 뿐 아니라 신자들과도 나누어 먹는 사랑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었죠. 가실성당에서 미사를 봉헌하던 모습도 보물처럼 간직하고 있습니다. 시기별, 형식별로 다른 색깔과 형태의 라틴 제의, 라틴 미사 경본과 경문판, 지금은 사용하지 않는 옛 제구들까지 새로 마련한 역사 전시관에서 만날 수 있었습니다.
한국 전쟁이 발발하고 나서 저희 가실성당은 미군과 북한 인민군의 야전병으로 사용되었어요. 그러다 보니 이곳은 전쟁을 위한 곳이 아니라 사람을 위한 장소로 여겨져서 지금까지 계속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6.25 전쟁 당시 가장 치열했던 낙동강 전투가 이곳 가실성당을 사이로 벌어졌지만 북한군이 점령했을 땐 북한군 부상병들을 위한 야전병원으로, 국군과 미군이 점령했을 땐 그들을 위한 야전병원으로 존재하며 가실성당은 이념과 힘의 논리가 아닌 그저 사람을 위한 집이었습니다. 그 흔적은 성당 곳곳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보 성인인 안나 성녀상의 가슴팍엔 북한군이 쏘았던 총탄의 흔적이 남아있었고, 성당 외벽엔 미군 병사 이름을 장난스레 새긴 흔적이 이젠 역사의 한 장면으로 남아있죠.
그렇게 본당 설립 100주년을 넘어 지난 9월엔 성전 봉헌 100주년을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지난 오랜 세월 동안 이 본당 발전을 위해서 또 지역사회의 복음화를 위해서 얼마나 많은 분들이 다녀가셨고 또 많은 평신도분들의 노고가 참으로 많았지 않았는가 생각이 듭니다.
이 성당은 단순히 본당 신자들만의 신앙 공간이 아닌 방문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100년의 역사를 품고 있는 살아있는 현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집 가실성당. 가실성당이 이토록 오래도록 아름다울 수 있었던 것은 예나 지금이나 이곳에서 하느님을 찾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아직도 좀 정이 많아 있는 것 같아요. 제가 활동하면서 주임 신부로서 그 신자의 그 따뜻한 마음을 많이 느꼈어요.
제 신앙을 여기서 우리가 키워왔다는 거 너무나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귀하게 생각합니다.
또 이번에 성전봉헌 100주년을 맞이해서 마련한 역사전시실 꼭 올라가서 129년 동안 걸어온 역사의 향기를 꼭 맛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암을 4번을 겪고 나서 가보자 가보자 이래가지고 우리가 한 팀으로 4명이 모여서 왔거든요. 와서 보니까 아, 진짜 오길 잘했다 싶은 생각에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성전 100주년 기념을 약간 축하드리고 이 100주년의 시작 지점으로 해가지고 더 발전되기를 바라고 또 100년 후에 우리도 또 남지 않을까 이 생각을 합니다.